요렇게 하면서 요런 게 있다면 요렇게 하면서 선생님 이제 그런 걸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죠. 응? 그럼 그렇게 하면서 뭐를 하냐? 아, 우리가 그런 걸 공부도 해보고 하니까 이 우리가 그 간병사를 하면서 요 환자들 아닌가 봐. 환자들이 전부 다 누워 있는다든지 할 일이 없잖아요. 또 심심하고. 그러면 이분들이 또 책을 읽고 있는 분들도 그렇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시간 때우고 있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시간 때우고 있다니까. 그럼 요 뒷바라지 받아가면서 시간을 때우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이렇게 하면서 어떤 면모도 살펴가면서 아, 이 사람은 성품이 이러하다. 아주 이런 것들 잘 만져가며 내 공부를 하고, 우리가 공부하는 이런 그 지금 정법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이 공부의 이 그 강의가 아주 우리한테 좋았단 말이죠. 안 좋아하시면 지금 이거 제 JB 안 들어왔죠. 그럼 좋았으니까 우리 어려운데 이런 거로 해갖고 도움이 많이 됐다. 요런 걸 가지고 이제 앞으로 아, 우리는 그러면 요 어떤 식으로 이 사람들을 이롭게 해야 되냐. 정법 강의를 이 사람들한테 듣게 하면 좋겠다. 아, 그럼 내가 친절하게 다 하니까 고마워할 때 이것도 한번 들어보라고 심심할 때. 지금 병원에 있으면서 뭔가가 이렇게 들을 만한 게 없으니까 요걸 한번 들어보고 어떤지 한번 점검해보고, 아, 이래 한번 들어보라고. 이러고 이걸 주는 거예요. 해가지고 요런 거를 우리가 하나씩 틀어 해보자. 이제 그렇게 하니까 이분들을 이어가지고 이런 걸 한번 들어보겠다라고 하고, 이게 내가 간병을 하기 때문에 그게 되거든요. 응? 그래서 같이 이제 간병하면서도 같이 들어보고, 이러면 자꾸 이제 그 듣는 법도 가르쳐주고, 내가 퇴근을 하면은 또 그것도 요렇게 요렇게 들으면 됩니다 하고 가르쳐주고, 요렇게 하니까 이게 한 열흘 보름 정도 들으면 분명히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90% 이상 좋아합니다. 접근을 제대로 한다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걸 듣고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반성도 하고 이래 되면 이제 내가 어떤 이렇게 그 지금 뒤를 돌보면 짜증나는 일이 없어져요. 그럼 이 사람들이 또 아프다던 게 덜 아파. 희한하게 좋아지는 게 이제부터 막.
한 달쯤 가보니까 이제 요런 걸 처음 더 기록합니다. 이분이 처음에 내가 만났을 때 어떻게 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런 걸 정리를 해가면서 이걸 가져와서 또 우리 동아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이런 연구를 하는 모임에 가지고 들어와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내놓고 자꾸 이래 의논을 하고, 여기 연구예요. 지금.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 우리 인연들은 요렇더라. 우리 어디는 어떻더라. 요런 걸 가지고 오는 거죠. 일상생활에 이제 자꾸 일어나는 것들을 가져와 가지고 같이 연구를 하는 겁니다. 시간이 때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연구를 해보자. 의논해보고 또 있었던 환경을 가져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또 연구를 하자. 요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한 100일만 하면 말이죠. 데이터가 나옵니다. 기초 데이터가 나오죠. 이게. 우리가 했던 연구거리를 가지고 들어와 갖고 시행을 하면서 또 나왔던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요런 걸 이래 만져보니까 요런 걸 계속 글을 잡는 겁니다. 이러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대구의 정사모 지금 이 제비잖아요. 이 제비의 여기 블로그도 있을 거고, 안 그러면 카페가 있든지, 안 그러면 또, 이게 뭐, 무슨 홈페이지가 있든지 뭔가를 만들 거야. 이게 가면 갈수록 이게 자꾸 좋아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기에 있었던 환경들을 자꾸 올리는 거예요. 이 연구, 요 파트에, 그럼 여기를 뭐 어떤 식으로 달든, 무슨, 뭐, 우리 정사모의 무슨 뭐의 어떤 파트, 이러면 뭐 A, B, 뭐가 자꾸 이름이 만들어지는 게 있을 거잖아요. 이게 자꾸 구성을 잘 해가지고 요 파트에서 일어나는 연구 모임에서 하는 이 성과, 요런 것들이 자꾸 이제 여기에 올라오고 하면, 그럼 요즘 모인 사람이 어떤 사람은 그 재주들이 이렇게 난 컴퓨터는 좀 만질 줄 안다. 어떤 사람은 뭘 할 줄 안다. 어떤 사람은 글을 잘 정리할 줄 안다. 이런 팀들이 자기 글 이래가지고 자꾸 올립니다. 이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뭔가 데이터가 쌓이죠. 이게 다른 그 제비에서도 이걸 보고 굉장히 모델을 삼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또 제비만이 아니고 다른 봉사활동하는 데서도 여기 소문이 자꾸 나면 여기로 들어온단 말이죠. 이걸 보고 많은 걸 깨치게 해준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1년을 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 자료가 막 생기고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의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자꾸 이제 또 간병사 할 앞으로 후보들이라든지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걸 보면서 자꾸 이런 글이 올라오면 간병사에 대해서 치면 뭔가 나오죠. 이러면 이 사람들이 또 일로 몰리죠.
그래 이렇게 하면서 자꾸 교류가 돼갖고 이게 널리 널리 이 사회를 이롭게 한단 말이죠. 여기서부터. 이게 우리가 한 1년 하고 뭐 한 2년 하고 보니까 아, 이걸 사회화로 해가지고 이 간병사들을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스템화를 뭘 해봐야 되겠다. 이제 자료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것들이 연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로 해갖고 이제 우리가 요 어느 정도 나오고 나면 이걸 가지고 연구를 하면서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그 사회적 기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러면 왜 우리 평생대학원 요새 많이 나라에서 권장해 주죠. 이런 프로그램으로 가지고 이런 걸 가리키는 이런 걸 갖다가 해보겠다라고 정리를 잘 해가지고 이게 구청에를 하든지 사회 지금 이런 거 해주는 데다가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사회 이런 교육을 좀 시키시면 좋겠다. 요래 했더니 환자들도 이렇게 좋아지고 이 간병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가 지금 일어나고 있으니까 요런 걸 지금 사회 넓게 어떻게 써봤으면 좋겠다. 요러면 여기 인가가 나옵니다. 뭔가 사회 지원을 해주면서 해보게끔 설계를 해가지고 기획을 잡아 올리보라 그러는 거죠. 요때 이제 같이 이제 제비의 다른 회원들하고 이렇게 우리 같은 여기서 같이 이렇게 손발 맞춰서 이런 걸 하나 탁 만드니까 이제 여기 그런 교육을 시킬 수 있는 데도 있고 현장에 실습 나가면서 또 점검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여기 직접적인 이 수입을 정부에서 직접 이게 수입이 되게끔 다 해줍니다, 이거. 그렇게 해가면서 우리는 사회에 이로운 사람들로 이제 자꾸 발더듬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이게 커지면, 이거는, 무슨 뭐 더 발전해가지고 사회에 이런 설계를 해갖고 그 뭐라 그러나 그 뭐 단체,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발행할 수도 있고 뭔가 자격증을 여기서도 줄 수도 있는 뭐 조합에 뭐 그런 이걸 인정해 준단 말이죠, 지금. 그러면 이게 사회학교가 되는 거예요. 어떤 분야의 사회학교. 이렇게 자꾸 클 수 있다 이 말이죠. 바르게 접근하는데 성공을 못한다? 오늘날 이 사회는 그런 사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키를 못 잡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하는데 이제 사회에 이로움을 주는 사람이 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숫자가 되게 많아지면 나중에 위에 사람들이 또 일로 와요. 이걸 보고 너무 참신하다. 어? 어떻게 하면 좋겠나. 그런 거를 이제 같이 이렇게 회의를 하고 또 연구를 하고, 연구원이 따로 있나요? 지금 우리 국민들의 질량이 누구든지 연구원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분야냐? 어디에서부터 하느냐? 이런 것들을 지금 못 잡아가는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은 한 사람도 필요 없이 지금 성장한 사람이 없어요. 이걸 키를 누가 못 잡아주는 것이야. 그럼 요거는 이제 요만큼 좀 가니까 이해가 조금 와요. 요거 오는데 또 한 가지 예를 더 들자고. 시장에서 말이죠. 장사를 좀 했었어, 내가. 시장에서 장사를 좀 했었는데 장사하다 지금은 요 자리에 있다 이 말이죠. 이 사람들이 우리 정법 공부를 하는 가족이 되다 보니까 JB 회원이 됐어. 그러면 시장에 장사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커진 분들, 지금 어려움이 조금 있으면서도 잘 안 풀리는 분들, 이분들끼리 모이는 거예요. JB 회원 중에서도 그룹, 그룹, 그룹이 생긴단 말이죠. 그 안에. 그러면 요 분야에 요 능한 사람들이 요 모여가지고 여기서 무엇을 연구하느냐, 요 키를 잡는 거죠. 이게 연구원입니다. 연구를 이렇게 해보니, 정법 공부를 해보니까 우리가 시장에서 접근을 잘못했더라. 손님을 손님으로 바라본 게 아니고 우리는 돈을 벌려고 하다 보니까 손님의 실태를 모르고 손님하고 비율을 서로가 맞추지를 못해가지고 손님들이 전부 다 요새 마트가 생긴다, 큰 이런 그 대형 마트가 생기고 하니까 손님이 그걸로 다 가버리더라. 그래서 우리가 장사가 안 됐지 않냐. 사람이 왔는데 사람을 놓쳤다라는 얘기입니다. 사회에 무슨 변화가 있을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떤 역할을 못 해주니까 어떤 것이 더 나은 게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을 일로 옮겨가는 거거든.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러면 내가 또 살아가는데 문제가 되고, 이런 것인데 처음부터 기회를 안 주었더냐? 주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걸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법으로 알고 보니까 우리가 잘못 좀 살았다. 옛날 좋은 시절을 처음 다 자연히 줬는데 우리가 사람을 상대를 못하고 계속 물건 팔고 이렇게 돈만 이게 벌라고 하다 보니까 난 좀 무식해졌고 우리 앞에 온 사람들의 그 근기도 모르고 그 몇십 년을 그렇게 상대를 내시면 벌써 손님들이 시장에 오는 이 사람들의 근기 정도는 우리가 박살나야 되는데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손님 오니까 요새는 어서 오세요. 뭐 드릴까요? 손님 얼굴 안 봐요. 비누로 봉다리 들지 이래가. 봉다리 들고 뭐요? 뭐 줄까요? 이렇게. 그러면 손님은 지금 어디로 눈을 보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거 얼굴을 봐야 되는데 봉다리 들기 전에 아이고 대화를 해드려야 된다고. 봉다리 들기 전에. 그래야 되는데 얼굴은 안 보고 얼굴 안 봐서 대화할 게 없지 뭐. 뭐 줄까요? 이거요? 싱싱해요. 응. 손님이 보니까 안 싱싱한데 싱싱하답니다. 그래 손님 인상을 몰라 지금 아직 안 봤어. 그러니까 이거 뭐 주려고 지금 이거 달라고 하면 얼른 다 몰라고만 드는 거죠. 그러니까 손님은 좀 뭐 묻고 싶은데 뭐 물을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래 보다가 가요 이래. 가쁘니까 이거 이래 보다가 그냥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게 재수 없게 뭔 살라면 사고 말라면 아니 살라고 왔지. 네 사람이 나를 대하는 것도 아니고 물건도 썩 좋은 것도 아니고 무슨 환경도 이렇게 자판 차려놓은 것도 맨날 뭐 이거 저거 브라시로 잘 닦아가지고 이렇게 깨끗한 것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비누로 뚫은 폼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가는데 간다고 뒤에서 욕합니다. 아침부터 재수없게 뭐 이랬고 또 뭐 오후에는 뭐라고 핑계 달아가며 욕을 해요. 그러니까 이 시장에 절대 오지 마세요. 이 소리를 뒤에서 하는 거거든. 손님한테. 그게 몇 분, 한 두세 분 그렇게 되면요. 그 시장 가는 거는 딱 못 가요. 시장에 사람을 지금 발을 끊게 만들면서 손님 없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안 했던가, 이 말이야. 응? 손님을 내쫓아 놓고 시장에 손님 없다 그러고. 그러니까 손님들이 오갈 데가 없어서 그 방황하는 것들 보고 개호시장을 가고 하는 거 하니까 대형 유통을 해가지고 딱 차려놓고 손님이 알아서 그냥 인상을 안 쓰고 그냥 보고 지나가도 욕 안 하게끔 딱 차려놓고 그렇다고 뭐 이게 싱싱하게 다 해갖고 이거 드라이 아이스도 탁 이어가지고 아이고 뭐가 환경도 좋게 뭐가 빛이 살살살살 나게끔 해놓고 환경도 좋게 해놨지 청소도 깨끗이 위생적으로 해놨지. 그래. 얼마나 좋아요 그게. 그래 글로 가는데 뭐가 잘못됐다는 얘기야. 손님 글로 다 데리고 간다는 얘기를 하거든. 데리고 간 게 아니에요. 너희들이 내친 손님이 오갈 데가 없는 거를 받아줄 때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걸 우리가 반성은 안 하고, 그래도 아직까지 시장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여기서부터 잘 해갖고 또 땡길 수가 있어요. 왜? 장단점이 있거든요.